신약성경 마가복음 9장입니다. 9장 14절부터 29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14절 읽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여 달려와 문안하고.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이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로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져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너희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데리고 오라 하시니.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6개월 때부터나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아오고 다시 떠나지 말라 하시니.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무서운 자와 귀신이 이에 일어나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얍복강 기도회 첫날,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은 자녀들의 믿음을 두고 저희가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가장 우선순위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필요는요, 우리 자녀들이 아무리 성공을 하고 건강하고 부유하게 잘 산다 할지라도요, 길어야 몇 년일까요? 100년. 어제 기사에 보니까 일본인가요? 공식적으로 119세 가장 오래 사신 분이 있다고 했는데 길어야 100년입니다. 영혼의 시간과 비교한다고 한다면 너무나 짧은 한순간이죠.
우리 이 땅에서의 삶과 영혼의 시간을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이 카펫 밑에 이제 카펫을 보세요. 카펫을 보면 이제 작은 실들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땅에서 사는 이 시간의 시간은 요 카펫이 이루는 작은 섬유 하나라고 한다면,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 영원히 누려야 될 시간은 이 카펫 전체라고도 시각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거보다 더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영혼의 시간과 비교한다 보면 이 땅에서의 시간은 너무나 짧은 한순간입니다. 저희가 부모로서 자녀에 대한 책임을 다한다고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서든지 나로 인해서 태어난 나의 자녀들이 이 짧은 육체의 시간을 사는 동안에 보배로운 믿음을 가져서 영생에 이르도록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믿음은 믿고 싶다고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야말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인간이 어떻게 노력한다고 될 일이 아닌 듯 하지만 그래도요, 다른 것은 몰라도 이 믿음만큼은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다른 것을 구하는 것들이 많이 있죠. 대학 갈 나이가 되면 좋은 대학도 가야 되고, 또 대학을 졸업하게 되면 좋은 직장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또 이제 직장을 잡으면 이제 결혼을 해야 되니까 좋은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것을 구할 때는 때로는 혹시 나의 욕심을 따라 이렇게 구할 것 같은 그런 유혹이 있어서 구하면서도 좀 이게 내가 좀 제대로 기도하는 건가 하는 그런 확신이 없을 때가 있는데, 이 믿음만큼은 믿음을 위해서, 자녀들이 믿음을 위해서 구한다는 것은 꺼리낌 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요, 믿음만큼은 하나님께 담대히 그리고 필사적으로 저희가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 모니카, 그 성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이야기를 종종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정말 젊었을 때부터 방탕하고 이단 종교에 빠져있고 호색하고 그렇게 어머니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한 그런 아들이었는데, 그 당시 아주 유명한 주교 암브로시우스가 모니카한테 그렇게 마음고생하고 있는 모니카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눈물로 기도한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유명한 말로서 그 어머니를 이제 권면합니다. 그래서 이 모니카 어머니가 그 얘기를 듣고 용기를 얻어가지고 아들이 속삭일 때마다, 아들한테 그 안타까운 소식이 들릴 때마다 비싼 돈을 들여서 학교에 보내면 거기서 도망쳐가지고 또 저기 사창가에서 있고 그런 아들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눈물로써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회심을 하고 기독교 역사상 사도 바울 다음으로 아주 기독교의 교리를 잘 정리하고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던 그런 초대교회의 아주 유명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인물이 되지요. 그리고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담대히 그리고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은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그들의 회심을 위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믿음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러는데 오늘 본문 말씀이 왜 이 본문이었을까 읽으시면서도 약간 의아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면요, 오늘 본문 말씀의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귀신 들린 아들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간구하는 것이죠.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주여 내가 믿겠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이렇게 간구하는 것인데, 자녀의 믿음이요 결국 부모의 믿음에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생명을 얻는 믿음을 얻기 위해서 먼저 부모에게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녀를 세우는 교회, 그 교회 시리즈 설교할 때 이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믿음은 단순히 지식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물론 성경을 알아야 하지만, 그리고 그것이 기본이지만, 그것이 삶으로 나타나는 것이 될 때에 살아있는 믿음이 되기 때문에 믿음은요, 삶으로 배워야 하고 그것은 부모를 통해서 가장 쉽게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부모의 말 한마디, 어떤 상황 가운데서 어떤 위기 가운데서 하는 그 말 한마디가 또 어느 순간에 무엇을 선택하는지가, 그것이 바로 믿음이 무엇인지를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이고, 자녀들은 결국 그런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아니 자녀들 앞에서 보여주는 그런 작은 삶의 문제에 있어서 때로는 우리가 믿음 없는 말과 믿음 없는 행동들을 보여줄 때가 있죠. 주일에 예배 드리고 또 교회에서 하는 말과 행동은 믿음의 생활의 모습인 것 같은데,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또 자녀들이 저희가 모르게 보는 또 듣는 그런 말들, 그런 행동들이 전혀 성경과 맞지 않는 그런 불신앙적인 것이 있을 수 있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이 도리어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왜곡된 믿음을 갖게 한다거나 이 믿음에 대해서 회의를 갖게 하는 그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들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아버지처럼 아들을 살리기 위해 믿음을 더해달라고 간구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 24절 말씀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곧 그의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아들의 상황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약한 영이요, 이 귀신이 그를 붙잡으면 18절 말씀이죠. 이를 갈며 파리해져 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악한 영이요, 우리 자녀들을 붙잡으면요, 우리 자녀들이 갑자기 적대적이 되고 가정에서 우리 사회에 대해서 아주 이를 갈며 분노하고 적대적이 되고요. 또 생기를 잊어버리고 삶의 의욕을 잊어버리고 어느 순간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20절 말씀에 보니까 경련을 일으키고 땅에 엎드려 구르며 거품을 흘리게 한다. <coughs> 우리 악한 영이요, 우리 자녀들을 공격하게 되면요, 우리 자녀들이 삶의 자리에 제대로 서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신의 의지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어떻게 살아야 될지, 특히 사춘기에 있는 우리 사춘기 극심하게 겪는 자녀들이요, 본인도 힘들고 옆에서 보는 사람도 힘들고, 어쩌면 이런 훈련들은요, 악한 영의 공격이 물론 사춘기라는 그런 특별한 정신적으로 성숙하기 위한 그런 힘듦도 있지만 그 약한 것을 틈타가지고 악한 영이 붙잡으면 어떻게 감당이 못하는 거죠. <coughs> 더 문제가 되는 것은요, 이 악한 영들이, 이 귀신의 세력들이 자녀들을 22절이네요. 불 속에 물 속에 빠져들게 만든다. 불 속에 집어넣고 물 속에 들어가게 하는 건 뭐 죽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원수 마귀들이 하는 일이 와서 우리를 죽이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건데요. 우리 영적 분별력이 부족한 자녀들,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는 우리 자녀들을 쾌락과 또 더 좋게 보이는 그런 죽음을 향해서 몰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영의 공격을 받으면 우리 귀신들의 영향력을 있게 영향을 받게 되면요, 자녀들이 본인도 모르게 악한 상태 가운데서 죽음을 향해 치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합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가 분명히 이 땅에 있고, 연약한 사람들은 이 귀신이 들리는 경우는 좀 충격을 받는 경우에 그러잖아요. 큰 충격을 받을 때 정신적으로 이제 너무 힘들면 그걸 견디다 못하니까 악한 영에 노출이 돼가지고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사춘기에 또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렇죠? 우리 자녀들 참 힘들어요. 부모들은 한국 1세고요. 한국적인 배경 가운데 모든 가치, 저희가 한국에서 자랐으니까. 근데 자녀들은 집에서는 한국적인 그런 가치관과 한국적인 그 모든 것이 돼 있고, 학교나 사회는 미국 사회에 있고, 예. 본인의 아이덴티티가 성장하는 가운데 저희가 알지 못하는 고민과 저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환경 가운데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기 때문에 그런 한국에서 자라는 자녀들보다 더한 어려움이 있다는 건 저희는 인정하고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 없기 때문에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배웠듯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읍이 정말로 사람이 살만한 그런 곳이 되기 위해서 그 성읍을 온전하기 위해서 성벽을 죽기 살기로 52일 만에 그 거대한 지역의 성벽을 신속하게 쌓았던 것처럼요. 저희 부모들이 이 자녀들을 지킬 수 있는 그 방어막을 쌓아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들은요, 예수님이 물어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런 어려움을 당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는 미처 자녀를 어렸을 때 지키는데 실패했던 그런 아버지죠. 예. 그런데 나중이라도 이 아들이 이러면 죽겠다 생각 싶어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고쳐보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혹이나 저희 자녀들이 성장하는 동안에 필요할 때에 같이 있어주지 못하고, 필요할 때에 저희들이 어려움을 들어주지 못하고, 그래서 부모의 보호 없이 우리가 마땅히 보호해줘야 되는데 그 보호를 받지 못하고 당한 상처와 아픔과 그런 괴로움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제공하지 못해 주었더라도 이제라도 이 아버지처럼 우리 자녀들을 예수님께로 데려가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전국적 대표적 전형적인 한국 아버지 모습이죠. 예. 새벽에 일찍 나가셔서 언제 들어온지 모르고 또 출장도 자주 가시고, 그러면 이제 별로 아버지하고 대화한 기회가 별로 없는, 대부분 다 그렇긴 하지만요. 같이 가족여행한 기억도 한두 번 정도밖에 기억이 없는데, 그래도 제가 마음에 이렇게, 아, 아버지가 정말 나를 정말 사랑하셨구나, 한잔 애절한 마음이 있었구나, 느낀 것이 언제였냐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저는 편안하게 교회에서 군생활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하시다가 바쁜 시간을 쪼개셔가지고 그 근처에 올 일이 있을 때 저를 특별히 이렇게 면회 오셔서 그 군종 목사님께 특별히 부탁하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이 아버지한테 저런 모습이 있으셨구나. 마음이 항상 나한테 있었구나. 그래서 느낀 그런 기억이 있어서 그때 이후로는 아버지에 대한 신뢰가 더 있었다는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간절히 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 간구하는데요. 이 아버지의 믿음이 참으로 부족했습니다. 그 본문에 귀신 들린 아버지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아버지가 예수님께 간절히 간청하는데 그에게 확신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의 최선은 무엇이었느냐? 그의 최선은 그냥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주 명언을 말씀하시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는, 믿는 자에게는 능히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믿음의 실제와 능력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우리가 좋아하는, 사모하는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믿음은요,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마도라가 아니라는 것이죠. 할만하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할만한 것은요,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는 믿음이 필요 없죠. 하늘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에 있는 원리대로 사람의 노력으로 하면 되는 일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기대한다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를 소명하면서는요, 그런 것은요, 이런 가능성을 보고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인간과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요, 이것은요, 죄로 인해서 회복될 가능성이 할 수 있거든 이라는 그런 문제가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전혀 가능성이 없던 그런 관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이, 2000년 전에 있었던 그 일이 오늘날 나의 죄를 씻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한다는 것, 이것은 인간적인 가능성으로서는 전혀 계산이 나오지 않는 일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것은 믿음으로만 내가 받아들일 수 있고 내 삶에 적용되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가능성이 있는 것을 믿는 것은 사실은 믿음이 아닙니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예측이고요. 운을 기대하는 것이죠. 할 수만 있다면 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냥 그건 바로 가능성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믿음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시고요. 이 아버지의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 악한 영을 대적하기 위해서 능치 못할 것이 없는 믿음을 가지라고 도전하고 계십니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믿는 것이고 우리에게는 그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 믿음이 자녀들에게 믿음의 영향력을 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이 믿음에 대해서 가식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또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부모인 우리들에게 먼저 불가능한 것을 믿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 믿음이 우리 자녀들을 살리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요, 누구 때문에 이 세상에 육체를 가지고 태어났습니까? 우리 부모의 책임이 아닌가요? 물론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하나님께로부터 그 영혼을 받은 것이지만 부모가 그 과정 가운데 결정적으로 쓰임을 받은 것입니다. 부모가 없었다면 자녀들은 이 세상에 태어날 일도 없습니다. 부모에게 책임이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속상할 때 이런 말을 하죠. 부모들에게 대들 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라면 왜 나를 낳았어? 아주 마음 아픈 말을 하죠. 보통 뭐 자기들이 원하는 거 안 해주면 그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부모가 자녀들에게 믿음을 가르쳐주지 않는다면 정말 낳지 말아야 하는 것이 더 낫지 않았을까요? 왜 한 영혼으로 하여금 영원한 지옥에서 형벌을 받도록 낳았는가라는 질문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저희 부모들은 정말 이 질문을 진지하게 해야 되고 어떤 가능성을 믿는 그런 죽은 믿음이 아니라 불가능한 것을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하고 영향력을 줘야 됩니다. 그 전에 먼저 우리가 이 아버지처럼 믿음 없음을 깨닫고 정말 불가능한 것을 믿는 그런 믿음을 달라고 먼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라고 한탄하셨습니다. 우리 세대가 진정한 믿음을 하루속히 회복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에 참다한 믿음을 전수해 줘야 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 악한 영의 공격을 받아서 물속에도 불속에도 자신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들어가게 되는 그 상황에 빠져 있도록 그냥 놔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들은 아직 연약합니다. 그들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귀신 들린 아들의 아버지가 간절히 예수님께 간구했을 때 그 아들은 고침 받았습니다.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은밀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이런 일을 쫓아낼 수 없다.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생명을 얻도록 저희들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성장 단계 가운데 있든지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이 믿음을 지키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지 우리 마음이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세상을 떠나는 그날, 아, 우리 자녀가 믿음 가운데 있구나 라는 것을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우리가 주님 만나러 가는 그런 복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 먼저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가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였고, 이 시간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정말 나의 믿음은 할 수 있거든 그런 가능성을 타진해보고 하는 운을 바라는 그런 믿음은 아니었는가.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혀 불가능한 상태에서 그것을 거기서 우리의 믿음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그런 믿음이 없으면, 그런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지 않는다면 우리 자녀들은 그냥 교회는 다닐지 모르겠지만 구원받은 믿음을 갖기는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제가 주의 이름을 부르시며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생명 얻는 믿음을 영향력을 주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어디든지 그 악한 영의 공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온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을 부르시고 기도하시다가 오늘 하루도 승리의 날 되시길 바랍니다.